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 모셨습니다. 이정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채널 이름이 바뀌었죠?
네, 바뀌었습니다.
진한TV?
진한 TV로.
그 앞에 뭐 설명 있지 않나?
100배 진한.
<laughs> 100배?
100배.
100배 수익이 나라는 뜻인가요?
뭐, 여러 가지 함축되어 있습니다. 100배 진한, 뭐, 정보도 100배 진하고, 뭐.
100배 진한 TV. 과거에 이제 레슨본 TV 구독자님이라고 인사드렸었는데, 100배 진한 TV 구독자님들, 저는 이정윤 세무사고요.
네.
오늘 방금 전에 우리 배 대표님이 인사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사회 나와서 동갑 만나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동갑 친구고 또 하는데도 비슷하고 또 같은 또 슈퍼개미 타이틀이 있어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왔고, 오늘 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작은 팁이 돼서 요즘 장이 별로 안 좋은데 좀 여러분들이 수익률에 조금 도움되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또 신간 출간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보니까 뭐, 이렇게 보니까 성장주에 투자하라, 이렇게 했는데, 이 책의 한마디로 핵심적으로 말해 주신다면 어떤 내용입니까?
한마디로는 사실 제목 그대로죠.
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우리 외국의 정말 유명한 레전드급 책들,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책도 있고, 작은 기업에 투자하라는 책도 있고 한데, 제목 그대로 저는 성장주에 투자하라는 내용으로 책을 서술해 나갔고요.
네. 네.
좀 더 분석을 하면 갑자기 성장주에 투자하라는 책을 쓰려고 생각한 건 아니고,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강의를 해요.
네.
코로나 시대 이전에는 몇백 명씩도 앉혀놓고 강의했었고, 또 코로나 이후에는 그렇게 안 되니까 10명, 20명, 30명 이렇게 좀 소규모로 강의를 하는데, 강의 제목이 성장주에 투자하라예요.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성장산업 눈에 들어오는 것 캐치를 하고, 그 성장산업 내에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그 매수 후보군들을 이렇게 설명하는 강의를 하는데, 그런 강의를 한 2년 이상 하다 보니까 이것을 제목으로 책을 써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이번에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오. 그래. 저도 이름 바꿔야 되겠다, 나중에. 평가 중소형주에 투자하라. <laughs> 이름 바꿔야 돼. 한번 해야 되겠네.
너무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사실 우리 배 대표님이 투자를 잘한다는 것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책 너무 잘 읽었는데, 그게 이제 우리 배 대표님이 젊은 시절에 어떻게 투자를 했었는지, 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신만의 노하우 이렇게 썼는데, 다음 두 번째 책을 쓴다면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본인이 가장 잘하는 정말 작고 강한 중소형주에 투자하라는 책을 쓰면 일반 투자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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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한번 또 이름을 한번 모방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원래 이 세무사님은 어떻게 성장주 항상 주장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그 투자를 성장주가 거의 타이틀이잖아요. 본인한테. 성장주로 계속 그래도 수익을 꾸준히 이렇게 내고 계시잖아요.
뭐 꾸준히 낸다기보다는 저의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왜냐면은 저는 사실은 뭐 단기 매매도, 뭐 단기 매매는 사실 뭐 오늘 사서 뭐 일주일 있다 팔고 뭐 이런 부분이니까 단기 매매 사실 성장주 가치주 구분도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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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재료 매매, 스케줄 매매를 하는 거니까 단기 매매도 하고, 또 이제 중장기 투자를 할 때는 중장기 투자는 사실은 뭐 가치주나 성장주를 골라서 해야 되는데 저는 성장주를 훨씬 좋아하는 사람인 거고, 그래서 뭐 성장주 투자에서 수익이 난 적도 많지만 당연히 또 뭐 실패한 적도 있죠.
음, 어, 음, 네, 음, 예. 이렇게 저처럼 중소형주는 잘 안 하시네요.
제가 말하는 성장주에는 당연히 중소형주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주식의 구분이 뭐 성장을 하는 회사냐, 현재 가치보다 저평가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성장주, 가치주를 구분을 하는 거고, 또 이제 그 회사의 시가총액이 뭐 1조 이상 막 10조냐 그러면 대형주, 또는 뭐 3천억, 2천억, 1,000억짜리는 중소형주라고 하니까 당연히 성장주 중에는 대형주인 성장주도 있고 중소형주인 성장주도 있는데, 사실 저는 성장주 투자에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음, 음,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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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책에 보면 이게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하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뭐 워낙 구독자님들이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아직도 못 들어보신 분들이 있다면, 일단은 시대가 그렇죠.
음, 네,
저금리 시대이면서 100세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저금리 시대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왜냐하면 제로금리고 금리 인상 시기라고 하더라도 올려봐야 2%, 뭐 3%까지 올리기도 힘들겠죠. 그럼 2% 정도 또는 다시 또 경기 안 좋아지면 제로금리. 이거는 확실히 저금리 시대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100세 시대. 우리 주변에 평균 수명이 지금 남자가 80 한 2, 3세가 됐고 여성분들이 지금 한 86세, 7세가 됐거든요. 100세 정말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100세 시대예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은행에서 한 10% 이자를 주고 정년 퇴직하고 몇 년 못 살았어요, 사실은. 평균 수명이 뭐 60, 65일 때는.
음,
그러면 그때는 사실 투자를 할 필요 없이 퇴직금을 받은 걸 은행에 넣어놨으면 됐습니다.
음,
은행 이자로 이렇게 돌아가실 때까지 용돈 쓰다가 돌아가셨던 시대가 있었죠.
음, 음,
근데 요즘은 은퇴하고 퇴직하고 50년을 살아야 돼요, 100세까지.
음,
근데 은행에 저금을 하면 이자를 안 주는 거죠.
음,
10억을 저금했는데 10억에 1%면 1,000만 원이에요. <laughs> 한 달에 80만 원으로 살 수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은행 금리보다 더 높은 투자 수익률을 우리가 얻어야지, 뭐 이론적으로는 물가 상승을 이기는 수익률, 또는 실제적으로도 뭐 10억에 있어도 은행에 넣어놓고는 생활비가 안 되니까 뭐 당연히 투자는 필수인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또 투자는 또 대신 철저히 준비하고 천천히 시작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어떤 뜻이냐면 우리 배 대표님도 똑같은 것 같아요. 배 대표님도 뭐 막 투자를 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이 위치에 왔겠죠. 근데 이제 요즘 투자자들을 좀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정말 쉽게 시작하고 굉장히 큰 금액을 넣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 5년 전, 10년 전만 해도 계좌에 뭐 저 한 1억 있어요. 뭐 이 정도였는데 요즘에는 계좌에 5억 있어요, 10억 있어요. 한 40대, 50대 분들은 기본이 5억이에요. 그럼 왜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부동산 하시는 돈으로 주식을 많이 이제 옮기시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뭐 또 제가 세무사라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양도세 중과가 너무 심하죠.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세 중과가 너무 심하고 또 야, 안 팔면 버틸 수 있어라고 예전엔 했지만 지금은 안 팔고 버틸 수가 없는 게 보유세가 <laughs> 너무 비싸요. 종부세가. 갖고 있기만 해도 비싼 세금을 내야 되고 팔 때는 뭐 이익의 막 7, 80% 중과를 내야 되니까 부동산이 겁나는 거죠. 그래서 그 큰 자금들 5억, 10억씩 하시는 분들이 다 평소 같았으면 집을 10억짜리 하나 살까라는 그 고민되는 그 자금으로 주식을 하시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뭐 그 책의 내용 중에 딱 타이틀로 말씀하셨던 천천히 시작해라, 확실히 준비하고는 무슨 뜻이냐면 정말 뭐 한 계좌에 뭐 500만 원, 1000만 원으로는 좀 급하게 시작하셔도 돼요. 왜냐면 500만 원 뭐 우리 소위 말하는 깡통 또는 반토막, 500만 원으로 깡통 나거나 반토막 나도 뭐 수백만 원 손실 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아무 준비 없이 10억의 계좌를 만들었다가 깡통이 나면 10억이 손실 나는 거고 반토막 나면 5억이 손실 나는 거예요. 너무 금액이 크죠. 그래서 지금 요즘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1, 2년 안 되신 분들, 코로나 이후에 너무 좋은 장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2020년 가을쯤에 시작하신 분들이 대부분 어떤 경로를 거쳤냐면 이제 코로나 지나고 여름쯤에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와, 나 주식해갖고 연봉 벌었어. 3천만 원으로 3천만 원 벌었어. 나도 해볼까? 그게 이제 2020년 가을 얘기예요. 그때 계좌를 텄더니 10월, 11월, 12월 날 대형주가 막 날아가는 장세였거든요. 삼성전자, 현대차, LG전자 다 날아갔습니다. 뭐 TV 보면서 사라고 했던 종목 샀는데 30%, 50% 수익이 났죠. 계좌에 한 3천만 원 넣었는데. 근데 이제 작년 2021년도 연초부터 계획을 세우시죠. 야, 더 큰 금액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몇 억씩 넣으셨는데 작년 여름에 거래소 3,300, 코스닥 1,060, 천정을 일단 뭐 대천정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차트상으로 당장 6개월 동안은 천정이죠. 그래서 6개월 동안 지금 지수가 많이 빠졌죠. 거의 한 15%, 20% 사이 빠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5억씩 들어오신 분들이 지금 1억을 손해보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아쉽지만 어쨌든 너무 급하게 서둘러서 자금을 많이 넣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계좌의 시드머니가 내 실력하고 비례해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 좀 많이 큰 금액으로 시작하셔서 지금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 그럼 일단 투자를 시작하면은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종목 선정 잘 하는 방법을.
<laughs> 종목 선정이야 우리 배 대표님 방송 구독자님들은 워낙 또 많이 배우셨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자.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제가 주식 20년 이상 하면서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종목을 찾아내지? 라고 했을 때 한 3, 40%, 한 40% 정도, 40, 50% 정도는 재무제표를 보면서 이 종목은 우량하네. 우량한데 왜 주가가 안 올랐지? 그럼 이거 갖고 있으면 언젠간 오를 거야.
음, 음,
이렇게 투자하십니다. 보통 우리가 말하는 가치 투자자죠. 근데 또한 20, 30%의 분들은 야, 나 재무제표 볼 줄도 모르고 난 차트만 보고 투자해. 차티스트라고 보통 하죠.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하는 차티스트들이 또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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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또 그게 다냐면 그렇지 않아요. 또 한 20%, 25%의 분들은 차트도 안 보고 재무제표도 안 보는데 수익을 내시는 분이 실제 있습니다.
음, 음,
제 주변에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뭘 보냐면 그분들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재료 매매, 스케줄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떤 기업이 어떤 재료가 앞으로 나올 게 있다. 또는 갑작스러운 어떤 뉴스에 의해서 이런 애들이 올라갈까?
음,
이런 테마주 매매, 재료 매매가 또 한 축을 담당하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20년 이상 하면서 재무제표 매매도 했었고, 재무제표 투자죠. 투자도 했었고, 또 차트 매매도 했었고, 재료 매매도 했었는데, 결국 그럼 셋 다 하면 되잖아. 그래서 세 가지 다 종합 점수로, 재무제표 점수도 좋고, 차트 점수도 좋고, 재료 점수도 좋은 종목을 선택하는 게 저희 종목 선정 필살기입니다.
음, 음, 음. 좋네요. 딱 세 가지 함축적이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투자할 때 또 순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책에 어떤 순서를 하면 제일 좋은?
<laughs> 사실 이제 투자할 때 순서 또는 이제 주식 분석을 할 때의 순서라고 하면 되는데, 우리가 보통 top-down이라는 말이 있고 bottom-up이라는 말이 있죠.
음, 음,
그럼 영어로 우리가 이미지로 생각한다면 top에서 다운으로 내려가거나 또는 bottom에서 up으로 올라가는 거죠.
음,
그러면 위는 뭐고 아래는 뭐냐고 했을 때 아래는 좀 더 구체적인 거고 위는 좀 큰 부분이죠. 그러면 이 주식 투자 쪽에서는 top-down은 가장 위니까 글로벌 경기가 지금 어떻지? 그래서 미국은 어떻고 유럽은 어떻고 금리는 어떻고 환율은 어떻고 그런 시대에서 지금 어떤 산업이 좋지?
음,
반도체 산업은 어떻고 제약바이오 산업은 어떻고 자동차 산업은 어떻고 그 산업에서 어떤 종목이 좋지?
음, 음,
이게 top-down이고요.
Bottom-up은 종목, 우리 거래소와 코스닥 2000 종목이 있는데 종목들을 계속 비교해 보는 거죠. 얘는 PER가 얘보다 더 낫네. 근데 주가도 더 좋은 것 같고 저평가되어 있네. 그래서 기업에 포커스를 두는 게 이제 bottom-up이고, 시장 전체에 포커스를 먼저 보고 산업을 보고 종목을 이렇게 압축시키는 게 top-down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책에 소개한 건 top-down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top-down 분석을 오랫동안 한 사람이기 때문이고요. 제가 top-down 분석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뭐냐면 저는 주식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보면 아기 때 누구랑 컸는지 누구한테 배웠는지가 제일 중요한 것처럼, 우리가 뭐 외국에서 살면 영어 잘하고 한국에서 살면 한국말 잘하는 것처럼 주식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시작할 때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저한테 가장 큰 교재였고, 종이 리포트를 보던 시기였는데 한 4-5개 증권사의 종이 리포트를 매일 보면서, 뭐 종이 리포트 보면 요즘도 그렇지만 미국 증시가 어떤지, 환율이 어떤지, 금리가 어떤지, 뭐 오늘 선물옵션 촬영일 기준으로 선물옵션 마감 날이었는데 선물옵션 만기일 날 뭐 메이저들이 포지션이 어떤지, 이렇게 뭐 전체 시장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설명 다음으로는 이제 산업 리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반도체 산업은 어떤지, 자동차 산업은 어떤지, 또 산업 리포트 다음으로 종목 리포트가 나와요. 이 종목은 지금 실적이 어떻고 주가가 어떠니까 목표 주가는 얼마로 해서 뭐 매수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흐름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정확히 top-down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주식 시작할 때 증권사 리포트로 시작을 했고, 이런 방법으로 분석하는 거야를 매일 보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시장을 접근을 할 때는 늘 미국 증시, 뭐 유럽 증시, 아시아 증시, 우리 증시 먼저 보고, 또 이제 어떤 산업이 유망하고 지금 잘 움직이는지 산업을 보고 산업 내에서 top pick 종목을 선택하는 편입니다. 그런 순서를 책에 써놨고요. 네.
좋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책 내용을 한번 공부해 보겠는데요.
<laughs>
저는 책의 문구 중에 성공 투자를 위해 알아야 할 기본 개념에 대해서 감명 깊게 읽었는데, 우리가 투자할 때 꼭 알아야 할 기본 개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개념들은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좀 매매와 투자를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매매와 투자의 구분을 모르면 전략이 잘못되고 내가 지금 뭘 하는지 막 헷갈립니다. 이게 일반 투자자들, 특히 틀이 아직 잡히지 않은 초보 투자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이렇게 유튜버나 뭐 또 뭐 애널리스트들이나 박사님들이 나오면 투자를 하라고 하거든요.
음,
그럼 투자를 하라는 거의 핵심은 뭐냐면 투자는 당연히 중장기 투자예요.
음, 음,
단기 투자는 없습니다. 하루 투자, 우리 하루 오늘 사서 내일 파는 걸 투자라고 하지 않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 투자의 과정은 뭐냐면 가치가 증가하는 거를 예상하고 가치가 증가할 회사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그 가치가 증가하기 위해선 적어도 몇 달, 길게는 몇 년이 걸리죠.
음,
또 오늘 사서 내일 파는 건 절대 투자가 아니죠.
음,
그러면 그분들이, 그 박사님들이 그거는 도박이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도박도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왜냐하면 우리는 분명 영어로도 트레이더 또는 트레이딩이라는 표현을 쓰고 우리나라 말로도 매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단기적으로 사고 파는 거는 매매라고 하시면 돼요.
음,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쓰잖아요. 우리가 뭐 도박꾼인가요? 도박꾼 아니에요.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처럼 주식을 사고 파는 건 도박이 아니에요. 트레이딩이지.
음,
그러면 적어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단기의 가격 변동을 노리고 하는 매매인지 또는 중장기의 가치 변화를 생각하고 하는 투자인지 이걸 명확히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이제 그걸 모르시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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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투자를 하신다면 우리 배 대표님처럼 중소형주 1년, 2년 우량한 거 갖고 있는 투자를 하신다면 아마 하루하루의 주가에 일희일비하지 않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지금 틀이 잡히신 슈퍼개미님이시고 그리고 당연히 이거는 나는 워낙 우량하고 좋은 종목이라는 분석이 끝났으니까 한 2년 정도 보고 들어갈 거야 라는 마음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오늘, 내일, 내일 모레 또는 어제 뭐 5% 10% 빠졌다 올라갔다 하는 거에 별로 연연하지 않으실 거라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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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일반 투자자들은 그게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주변에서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갑자기 막 5%가 빠지죠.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마음이 막 쫄리고 불안한 거죠.
음,
나 어떡하면 좋아. 나 이거 좋다고 해서 샀는데 그 좋다고 한 게 절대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1년, 2년 지나면서 주가가 우상향한다라는 뜻인데 하루하루의 주가 변동폭을 이겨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이 매매와 투자의 본질을 구분을 한다면 내가 오늘 사서 일주일 안에 팔려는 매매를 하는 건지 오늘 사서 몇 달 동안 갖고 있는 투자를 하는 건지, 그럼 전략도 달라지고 종목 선정도 달라지고 마음가짐도 달라지니까 예를 들면 이런 투자의 본질, 투자의 기초를 좀 알고 시작하자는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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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책에 또 글로벌 경제 지표만 봐도 투자가 보인다. 이러는데 그 경제 지표 뭘 봐야지 보입니까?
<laughs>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금리겠죠.
아, 네.
요즘이 특히 가장 이런 설명을 하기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금리가 변동이 없을 땐 금리가 중요한지 사람들은 이해를 하질 못해요.
음,
금리 변동이 없을 때니까. 근데 지금은 사실은 모든 투자자들이 유튜브만 조금 보면, 경제뉴스만 조금 보면 지금 거의 금리 발작이라는 용어가 있을 정도로 금리에 민감한 시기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그건 너무 간단해요. 사실은 이 경제라는 건 정부의 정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세계 경제는 당연히 미국의 정책, 또는 유럽의 경제 정책이 중요하죠. 정부의 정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재정 정책이 있고 금리 정책이 있습니다. 재정 정책은 뭐 정부에서 사업을 하면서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는 뭐 뉴딜 정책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떤 대형 산업을 하면서 돈을 얼마나 풀 거냐의 문제, 또는 금리 정책은 뭐냐면 금리를 이용해서 금리를 높이면 시중의 돈은 줄어들 것이고 금리를 낮추면 시중의 돈은 많아질 거예요. 그럼 정부에서 이런 재정 정책이나 금융 정책, 금리 정책을 쓰는 이유는 경기를 조절하기 위해서예요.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돈을 많이 풀고 금리를 낮추고, 경기가 좋으면 금리를 높이고 돈을 좀 흡수를 시키고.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 경기가 계속 좋으면 되는데 좋으면 왜 억제를 해? 경기가 좋다라는 건 좋은 말로 표현할 땐 경기가 좋다지만 반대로 나쁜 말로 표현할 땐 물가가 많이 오른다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경기 상승 속도보다 물가가 훨씬 크게 오르면 그게 이제 우리가 남미의 몇몇 나라에서 봤던 화폐를 막 쓰레기처럼 쌓아놔도 아무도 안 가져가는 그런 초인플레이션 시대가 돼버리면 거의 나라가 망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기 전에 물가가 올라가는 거가 포착이 됐을 때 금리를 올리는 게 정부의 굉장히 현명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글로벌 경기 지표 중에 1순위로 봐야 되는 건 금리는 맞고요. 그래서 요즘에 좀 금리를 이제 인상한다라는 게 어느 정도 1년 동안 몇 번 할지 강도가 얼마일지 확정은 안 되어 있지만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촉각을 세우는 이유가 그 부분이고요. 또 뭐 금리가 아니더라도 GDP로 설명할 수도 있죠. GDP는 결국은 경제의 성장 속도, GDP의 양, GDP가 뭐 국내 총생산이니까 국내 총생산이 얼마나 되는지 GDP가 늘어날수록 경기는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경기가 좋아지면 주가는 올라가는 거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금리 또는 경기 이런 것과 주가 지수의 관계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선행지표, 동행지표, 후행지표라는 게 있어요. 경기와 선행하는지 후행하는지 동행하는지. 그럼 GDP는 정확하게 경기 동행지표예요. 왜냐하면 GDP가 좋으면 경기가 좋은 거고 GDP가 안 좋으면 경기가 안 좋은 거니까 당연히 경기 동행지표죠. GDP는 경기 동행지표. 근데 그럼 주가는, 지수는 경기 선행지표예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에는 우리의 예상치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또 지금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6개월 있다 경기가 좋아? 그럼 주가가 올라갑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아도. 또는 지금 경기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1년 있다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아? 그럼 주가가 내려가요. 미리 선반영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가는 경기 선행지표. 아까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드렸던 금리는 어찌 보면 경기 후행 지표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기가 좋으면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를 높이죠. 그래서 경기에 따라서 금리가 움직이니까 주가는 경기 전에 미리 움직이고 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제 글로벌 경제 지표로 봤을 때 주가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주가 상황은 우리가 다 알고 있으시죠. 지금 1월 달에 하락폭만 하더라도 나스닥이 1월 달에 거의 뭐 10% 가깝게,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로만 보면 거래소가 8% 정도, 1월 한 달에, 그리고 코스닥이 한 15% 빠졌거든요. 굉장히 많이 빠진 거고요. 그 빠진 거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뭐 지금은 좀 조용해졌지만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도 굉장히 크게 있었을 것이고, 뭐 북한에서 미사일 쏘는 게 크게 반영되진 않았지만 약간 있었을 것이고, 근데 이제 가장 크게 주가가 안 좋았던 거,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았던 건 결국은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태도였죠. 금리 인상을 완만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매파적 발언을 하면서 좀 강하게 할 것인지. 근데 이제 1월 달에 좀 강하게 훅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서 지수가 빠진 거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금리 인상 횟수와 속도인데, 그것 때문에 1월 달에 좀 선반영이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올해 1년 내내 계속 할 텐데 그럼 이제 하락의 출발점 아니냐. 그럼 올해 뭐 연말까지 1년 내내 빠지는 거 아니냐. 거기에는 저는 동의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에는 금리만 반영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금리 때문에는 조금 지금 불안할 수 있지만 그것도 또 선반영된 부분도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식시장은 선반영이에요. 금리를 올리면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아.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지금 주가가 떨어져야지. 이미 벌써 선반영되고 있거든요. 그럼 언제 선반영이 끝날지는 모르지만 일단 반영된 부분이 꽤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금리는 이 돈이 얼마나 풀리느냐의 수요 측면이에요. 돈이 많이 풀리면 우리 돈 많이 쓰잖아요. 그잖아요. 돈이 많이 풀리면 주식값도 올라가고 집값도 올라가고 월급도 올라가고 돈 많이 쓰고 에브리바디 해피하죠. 물가 인상이라는 걸 뺀다면. 그런데 이건 수요 측면이지만 공급 측면에서 경제가 급속도로 발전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슘페터는 벌써 경영학자가 말을 했었죠. 기술혁신이 최고의 GDP 상승의 구간이다. 그래서 과거로 보면 어떻게 보면 산업혁명 또는 인터넷 혁명, 스마트폰 혁명 이런 기술혁신이 있을 때마다 세계의 지수는 굉장히 급격한 상승을 했거든요. 어찌 보면 최근 몇 년 동안 주가가 올랐던 건 미국이 제로금리를 또는 세계가 제로금리를 썼던 것도 있지만 거기서 플러스 4차 산업혁명의 기술혁신 시기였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 끝났냐 안 끝났냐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저는 안 끝났다고 보는 사람으로서 그게 금리도 중요한 변수지만 4차 산업혁명, 기술혁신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아직 4차 산업이 남아있는 분야들이 아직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